서투불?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연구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명령을 완료. 내려주십시오. 입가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갑니다. 입가이. 대장님. 입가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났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앞으로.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합니다. 목표 설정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전진 앞으로.
수고하셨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존나 아프네.
뭔가 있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끝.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위치는 이동. 입가이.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수고하셨습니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